안녕하세요. 취미잡화점 그린도토리입니다. 터니시안 크로쉐로 저와 함께 모티브뜨기를 해보아요. 터니시안 크로쉐는 아프간뜨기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아프간뜨기는 전용 바늘로 대바늘, 코바늘뜨기의 기술을 섞어서 왕복 두 가지 동작을 반복하는 뜨기법입니다. 먼저 다양한 스티치 방법을 배워서 모티브를 한 개씩 완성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스티치 방법으로 Tunisian simple stitch, 같은 방법으로 두 가지 색을 사용하여 배색뜨기, simple stitch가 겉뜨기라면 이 방법은 안뜨기, Tunisian simple stitch로 배색뜨기 또 다른 방법, 벌집 모양의 Tunisian honeycomb stitch. 이 방법들 외에도 더 다양한 방법을 배워볼 예정입니다. 코바늘뜨기 방법 중에 응용할 것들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여러 모티브를 만든 후 서로 연결을 해서 쿠션 커버를 같이 만들어 보아요. 이 핑크 쿠션이 저와 함께 만들어 볼 쿠션 커버입니다. 집, 컵케이크, 앵두, 꽃, 리본 등 다양한 무늬뜨기도 함께 해볼 예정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올록볼록 입체감 있는 것들은 코바늘뜨기에 긴뜨기, 사슬뜨기를 응용합니다. 그 외에도 응용할 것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터니시안 크로쉐의 장점은 쉽고 속도감이, 속도감에 있습니다. 대바늘, 코바늘뜨기보다 큰 작업을 빠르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도구도 간단해서 언제 어디서나 작업 가능합니다. 어렵지 않아서 누구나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취미생활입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무늬뜨기를 제외하고 스티치의 색감만 달리해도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의자 커버로도 좋습니다. 다양한 색상을 사용하면 캐주얼한 느낌의 쿠션으로 완성됩니다. 무릎 담요로도 좋고 아기 담요로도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준비해야 할 재료와 도구를 소개합니다. 아프간 바늘, 실, 가위, 돗바늘이 필요합니다.
검색창에 아프간 바늘, 아후강 바늘로 검색하면 다양한 브랜드가 나옵니다. 제가 사용하는 바늘은 크로바 팔 호, 십 호, 십이 호입니다. 윗부분은 코바늘에 갈고리가 있고 전체적으로 대바늘처럼 긴 형태를 띱니다. 작업 방식도 대바늘뜨기와 코바늘뜨기를 함께 사용합니다. 코바늘과의 차이점은 바늘의 길이입니다. 코바늘로 연습은 가능하지만 바늘 길이만큼의 사이즈로만 작업이 가능합니다. 나머지 도구는 가위와 돗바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로 사용하는 털실은 두께가 사 밀리미터 정도의 두꺼운 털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삼에서 오 밀리미터의 여러가지 색상의 털실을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색, 여러가지 색실을 많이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도구와 재료가 준비되셨다면 다음 동영상부터 저와 함께 모티브 뜨기를 해보아요. 아, 그리고 바늘 사이즈는 원하는 쿠션 사이즈에 따라 달라집니다. 가로 세로 사십 센티미터의 쿠션은 아프간 바늘 팔 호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또 가로 세로 사십오 센티미터의 쿠션은 아프간 바늘 십 호를 준비해 주세요. 자, 이제 바늘이 준비되셨다면 다음 영상부터 저와 함께 모티브 뜨기를 해보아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